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른.
너무나 다릅니다. 이사야 52장에서 나의 생각과 너희 생각은 다르다.
아멘.
응? 너무 큰 질적으로 뭐냐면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 선지자 시대의 사람들을 보면 그때 시대의 사람들이에요. 그때 시대의 사람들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기억해 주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패역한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결과는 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지자는 뭐냐? 눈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 그들의 패역한 마음들을 돌이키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할렐루야.
예.
그렇게 메시지를 선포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오늘 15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어떻게 해요? 기억하시며. 할렐루야.
예.
아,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분명히 기억하신다는 걸 확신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아픔, 상처, 고통, 이것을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계셨다가 다 치료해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다시 일으켜 사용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예레미야를 사용하듯이. 아멘, 아멘.
아멘.
백성들에게 미움을 받고 박해를 받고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기억해 준다는 믿음을 가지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했다.
아멘.
우리에게도 고난이 닥치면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예? 기억하시고, 할렐루야.
예.
여러분, 이 세상에 누가 뭐냐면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뭐냐? 우리를 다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셨습니다. 16절 말씀 보세요. 16절.